안녕하세요. 뽀빠이빠이입니다.
오늘은 다낭에 있는 마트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가족은 여행만 가면 쇼핑센터부터 찾는 스타일인데요. 꼭 뭘 사지 않아도 마트에 가면 현지 분위기가 물씬 나서 늘 빠지지 않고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번 다낭 여행에서도 대표적인 쇼핑몰 네 군데를 직접 방문하고 어떤 분위기인지 또 뭐가 있는지 영상으로 생생하게 담아왔습니다. 다낭의 대표 쇼핑몰들 어떤 곳이 있는지 함께 떠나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쇼핑몰은 빈컴 프라자 다낭입니다. 이곳은 바로 그 유명한 빈그룹, 빈펄 리조트를 만든 회사에서 운영하는 쇼핑몰입니다. 한강 근처에 위치한 굉장히 깔끔하고 현대적인 백화점 느낌의 쇼핑몰인데요. 에이치앤엠, 아디다스, 지오다노 같은 패션 브랜드부터 전자제품, 식료품, 그리고 씨지브이 영화관까지 놀랍게도 아이스링크도 있다고 해요. 저희는 도착하자마자 푸드코트로 직행했는데요. 졸리비 매장이 있었고 철판 아이스크림도 먹어봤는데 만드는 모습은 어색하지만 맛은 괜찮았습니다. 카페도 많았고 매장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있는 원마트에서 장보기도 아주 좋았어요. 저희는 수경을 여기서 하나 샀는데 가격이 제일 저렴했답니다. 혹시 다른 마트 갈 시간이 없다면 여기서 간단히 쇼핑하고 숙소로 돌아가면 된답니다. 저희는 바나일 다녀오는 길에 들려서 쇼핑도 하고 저녁도 먹었는데요. 일정 짜실 때 근처 숙소 잡으셨다면 한번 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한국인이라면 무조건 가는 곳, 다낭의 국민마트 롯데마트입니다. 공항에서도 가까워서 도착하고 바로 방문하시기도 좋고 떠나기 전에 들리기에 딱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식당도 많아서 간단히 식사하기에도 좋고요. 저희는 KFC 매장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신기했던 건 한시장에서 파는 물건들이 여기 롯데마트에 깔끔하게 진열이 돼 있더라고요. 대신 가격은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아이들이랑 학용품 매장도 구경했는데 베트남어로 된 일본 만화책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토이저러스가 있었는데요. 물총 하나 사줬다가 한번 쓰고 바로 고장났어요. 아마도 전시된 지 오래된 물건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레고 같은 건 한국보다 가격이 비쌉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전반적인 물가는 저렴한 편이라 물, 간식, 간단한 기념품 사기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제가 검색하다 보니까 일정 금액 이상 주문하면 배달 서비스도 된다고 하니 장보실 분들 참고해서 한번 이용해보세요. 빅시몰에 위치한 고 슈퍼마켓입니다. 여긴 정말 현지 감성이 물씬 나는 곳인데요. 관광객도 있지만 현지인 비율이 더 많은 곳입니다. 에이티엠기도 있어서 현금 뽑기도 편했고 문구샵에서 아이들 선물 사기도 딱 좋았습니다. 가격도 착하고 고를 것도 많았어요. 직원분들도 굉장히 친절하셔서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여기에 크록스 정품 매장도 있고 해서 구경해보기 괜찮았어요. 마트 규모가 꽤 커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구경을 했는데요. 미니 케이크 같은 거 괜찮아서 사봤는데 맛은 별로 없었습니다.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빵 쇼핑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단 저녁 시간대에 계산대가 좀 붐비니까 저희처럼 아이스크림을 샀다면 계산 전에 녹을 각오는 하셔야 한답니다.
네 번째 쇼핑몰은 메가마트입니다. 다낭의 코스트코 느낌 나는 창고형 마트인데요. 입장할 때 가방을 맡기거나 지퍼를 묶고 들어가는 시스템인데요. 아무래도 도난 방지를 위해 그런 것 같아요. 빈컴 플라자 외에 나머지 쇼핑센터는 모두 가방을 입구에 맡겨놓고 가는 시스템이니까 들어가실 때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가방부터 맡겨놓은 다음에 입장하세요. 현지인들도 많이 오는 곳이라 상품 구성도 재밌었고 신선식품 코너는 둘러보기만 해도 흥미롭더라고요. 입구 쪽에 카페도 있어서 구경 후에 쉬기도 좋았습니다. 아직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진짜 마트 투어를 좋아하신다면 꼭 가볼 만한 장소입니다. 여러 군데 다 가본다고 갔었는데 저희가 못 가본 곳도 있더라고요. 쇼핑몰 이름은 인도차이나 리버사이드몰. 여긴 도심 강변이 보이는 곳이고 다낭 대성당에서 도보로 팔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쇼핑몰입니다. 푸드코트와 레스토랑, 오락실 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한강뷰를 바라보면서 시원하게 쇼핑할 수 있는 공간이라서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저희는 못 가서 아쉬운데 쇼핑몰 투어하실 때 이런 곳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보세요. 시내 일정 짜실 때 한 번쯤 들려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녀온 다낭의 마트 네 곳과 못 가봤지만 추천드리는 쇼핑몰 한 곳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여행 일정 중 꼭 한 번은 들려야 되는 쇼핑몰 영상 참고하셔서 한번 방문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